출발! 얘들아, 도와주러 왔어. 실력 발휘. 저기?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어.
나는 내 마음
음모를 실현시킨 자들이 웃고 있는데도 너는 눈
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
時間をかけるつもりはない。
무슨 일이야?
음? 실력 발휘 해볼까? 두근두근 어서 떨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할게요.
無駄だ。
음모를 실현시킨 자들이 웃고 있는데도 너는 눈치채지 못하고 있구나.
自分のための戦いを。
선배, 화재에 주의해주세요.
노랫소리가 당신들 마음에 스며들 거야.
발휘해볼까?
상상해 본 적 있어? 친구도 고향도 두 번 다신 돌아오지 못하게 되는 것을.
進め。意志を堅固にするは規律。
無駄だ。
두근두근 거리를 재고. 야?
명령을 내려줘.
아, 하마터면 잠들 뻔했네.
내 물감이 되고 싶은 게 어떤 녀석일까? 너희들한테도 어느 정도 정을 주긴 해. 대부분의 경우는 말이야.
열심히 할게요. 내가 저 거리를 재고. 야?
유형으로 무한을 모방하고 무형으로 천하를 맞으라.
ビクトリアの生命を救済しうるは慈しみ。
모든 것은 질서에 따라야 한다. 섭리에 반하려 한다면 누구라도 용서치 않겠다.